오늘은 성경의 맥 강해 40번째 시간으로 우리 신약 성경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대해서 우리가 또 같이 한번 이 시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먼저 331면 신약 성경 331면 데살로니가전서 3장 11절 12에서부터 13절까지 있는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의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지금 신약의 책들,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책들을 쭉 살펴보려고 있는데요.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후서라고 하는 책에 관해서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신약 성경 가운데에 커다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바울 서신 가운데에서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는요, 커다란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 우리 성경의 분류표를 한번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다음 페이지. 예, 이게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신약 성경을 분류하는 그 분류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 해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쭉 살펴보았고요. 역사서 해서 사도행전을 살펴보았고, 이제 로마서부터 시작해서 디도서까지 바울 서신서를 우리가 지금 쭉 살펴보고 있는데, 이 바울 서신서도 크게 세 분류로 나누게 됩니다. 전통적으로. 그래서 로마서부터 갈라디아서는 교리서신, 그리고 에베소부터 빌레몬서까지는 옥중서신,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옥에서 기록한 서신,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부터 디도서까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목회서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목회에 필요한 각 교회들에 증거하는 그러한 이야기들. 그래서 우리가 교리서신은요, 교리서신은 전반적인 기독교에 대한 교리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 목회서신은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 또 그리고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주고 있는 마지막 편지, 그리고 디도 목회자 디도에게 주고 있는 그 편지, 그래서 우리가 이 목회서신이라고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동서신은 히브리서부터 시작해서 유다서까지가 우리 공동서신이 되겠고요. 또 나중에 또 한번 살펴볼 거고요. 예언서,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예언서. 그래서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우리가 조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성경의 순서는 기록된 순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익히 아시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성경의 순서는 기록된 순서가 아니다. 단지 역사적인 그 사건을 시대별로 이렇게 쭉 기록해 놓은 그러한 역사적인 순서지 기록된 순서는 아니다라고 하는 것. 자, 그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면요. 이것이 바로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기록 연대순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 가운데에 가장 먼저 쓰여진 성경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다라고 전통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얼핏 생각하다 보면 가장 먼저 나와 있는 책이 마태마가 누가 요한이고, 그 마태마가 누가 요한은 예수님께서 활동하셨던 AD 30년에서 33년까지에 되어진 이야기였기에 마태마가 누가 요한이 가장 먼저 쓰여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요. 기록 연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록 연대는 마태마가 누가 요한은 AD 70년에서부터 90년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우리가 이건 사복음서를 살펴볼 때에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 그 원인이 어딨냐 하면 이 AD 70년경부터 64년부터 70년까지 네로 황제의 기독교 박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로 황제의 기독교 박해가 AD 64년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이 기독교 박해 때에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고 그리스도를 버리고 배교하는 성도들이 박해로 인하여 늘어남에 따라서 이 초대교회에서 교회를 이탈하는 성도들을 다시금 재교육하고 다시금 신앙 안에 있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재조명하고 새롭게 하기 위해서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 또 사도행전까지가 이 시대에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가르침, 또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 부활, 승천, 재림, 이거를 통해서 성도들도 고난을 이기고 마지막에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교회의 믿음, 교회의 신앙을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재정립시키기 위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후대에 기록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사복음서를 살펴보실 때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반면에 우리가 오늘 다시금 살펴보려고 하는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성경의 기록 연대에 있어서 가장 먼저 기록되어 있는 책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바울 서신 중에서도 가장 먼저 기록이 되어진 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이 AD 46년에서 48년까지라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2차 전도 여행이 49년에서부터 52년까지이고 3차 전도 여행이 53년부터 57년까지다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AD 51년에서 52년까지 기록이 되어졌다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기록되어져 있던 때는 언제다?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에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기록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차 전도 여행 때 가장 먼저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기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성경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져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을 읽어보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관해서 우리가 잘 알 수 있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에 대한 짧은 토막의 이야기를 사도행전 17장에서부터 살펴볼 수 있는데요. 바울 일행에 대한 극심한 유대인들의 시기와 핍박 속에서 꽃피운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동역자 실라와 함께 빌립보 감옥에서 풀려나자마자 바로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거쳐 들어가 새 안식일 3주에 걸쳐서 회당에서 복음을 전한 교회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새 안식일에 걸쳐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과 재림의 복음을 전했고, 단지 말로만의 복음이 아니라 목숨까지 내어주기에 아까워하지 않고 사랑을 퍼부어 주었던 교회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짧은 3주 동안 바울은 아마도 혼신의 힘을 다해 성도들에게 복음을 쏟아 부어주고 사랑으로 세워놓은 교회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에 문제가 생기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뭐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 가운데에 세운 교회치고 문제가 없는 교회들이 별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옥중서신도 그렇고 교리서신도 그렇고 쭉 바울의 서신서를 살펴보면서 바울이 왜 교회에 편지를 보내냐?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겠느냐? 어떠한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느냐? 또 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쓰게 됐는데요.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인해 데살로니가에서 추방당하고 난 후에 성도들은 큰 핍박 가운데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울이 전해주었던 복음을 붙잡고 모든 환난을 인내하며 사랑의 수고와 믿음의 역사와 소망의 인내 가운데에 돌파해 나갔지만 재림 신앙에 있어서는 많은 혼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보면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핍박 가운데에 잘 이기고 재림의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재림 부분에 대해 열심히 전하고 있을 그때에 추방당했을 것이다 라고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좀 더 확실하게 재림 신앙을 다져주지 못한 상태에서 성도들과 이별하게 되었기에 더더욱 사도 바울은 애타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쓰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주제는 주님의 재림에 관한 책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주님의 재림에 관한 그러한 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내용을 우리가 쭉 가만히 살펴보면은요, 사도 바울이 재림에 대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주고 있는 권면의 말씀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고린도 전서와 후서가요, 뭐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그 의미가 정반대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주님의 재림을 기억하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열심으로 믿음 생활, 신앙생활, 교회 생활 할 것을 데살로니가 전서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후서에 넘어가면은요, 사도 바울이 너무 재림에 목매어 살아가지 말아라 라고 어떻게 보면 전서에 반대되는 그러한 편지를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을 비평하는 학자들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먼저 쓰고 고린도 전서를 썼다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잠시 후에 살펴볼 텐데, 왜 사도 바울이 전서에서는 재림을 기다리고 재림에 맞는 신앙생활을 하라라고 이야기하면서 왜 후서에서는 너무 재림에 매여서 살아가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살펴보면은요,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부터 고린도에 있는 바울에게 가져온 소식은 대단히 반가운 소식이었으나 몇몇 좋지 않은 소식도 같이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의 반대자들이 바울의 영향을 감소시키려 한다는 그러한 소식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위로와 신앙적인 지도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절실히 하게 되었고, 그리하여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서신의 기록의 목적은 바울 자신의 인격과 동기에 대한 비방 운동과의 정면적인 대결을 1장과 2장에 기록하고 있고요. 또 디모데가 가져온 반가운 소식에 대한 바울의 기쁨과 감사의 편지가 3장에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시련받는 자들을 격려하는 내용이 3장과 3장이 기록되어져 있고, 또 성결한 생활과 성실한 삶의 강조, 재림의 죽은 자들의 장래에 대한 바른 이해가 4장에 기록되어져 있고요. 재림의 시기와 재림에 대한 바른 준비 등을 가르치는 것이 또 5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거룩함에 흠이 없는 삶을 살아라라고 권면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말씀이 뭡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고난과 핍박의 때에 주님의 재림을 강림을 기다리면서 이러이러한 삶을 살아가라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재림의 때를 기다리면서 믿음 생활, 신앙 생활, 교회 생활을 아름답게 이루어가고 특별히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후반부에 5장에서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낸 후에 이 데살로니가 후서는 10개월 뒤에 10개월이 지나서 기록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인고 하니 데살로니가 후서에 기록한 이유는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될 상황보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그 사회로부터 당하는 환난이 더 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신자들은 매우 낙담을 하고 일부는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임할 신천지의 삶을 전 소망으로 삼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는 이제 망할 것이고 우리가 세상에서는 소망이 없고 하니까 주님의 재림에 목매어 살아가는 성도들이 생겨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전서에서 재림의 믿음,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재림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라라고 편지를 했는데 성도들이 거기에 호응하여 열심으로 재림의 준비하는 성도들로 살아가는 것을 보고 기뻐해야 하는데, 데살로니가 후서의 내용을 보면 그와 같은 신자들 가운데에서 도피주의, 체념주의, 무의도식하는 자들이 생겨나 교회의 직분에 대한 사역을 외면하고 사회인으로 책임을 망각한 채 재림의 시기에 연연하는 이들이 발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후서를 기록하게 된 원인이 환난과 핍박으로 말미암아 도피주의, 체념주의, 무의도식하는 재림의 시기만을 기다리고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들이 점점 늘어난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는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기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와 데살로니가 후서의 그 내용이 맥을 같이 하고 있고, 데살로니가 후서가 먼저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데살로니가 전서가 기록이 되어져 있고, 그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는 재림 신앙을 너무나도 왜곡하고 곡해한 성도들이 도피주의, 체념주의, 무위도식하면서 재림에만 연연하는 그러한 일이 발생하자 그것을 보완하고 권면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박해받는 성도들에게 주님의 재림 시에 받을 보상을 상기시키고 재림 시기에 열중하는 자들에 대한 이단에 미혹될 수 있음을 경계하고 무위도식하고 현실 도피적인 생활하는 자들에게 본분과 책임을 다할 것을 권면하는 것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 후서가 가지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오늘날도 이단 사예비들이 만연하고 판을 치게 되는 이유가 어디 있냐 하면, 이 주님의 재림에 너무 급급하고 주님의 재림만을 학수고대하면서 현실을 도피하고 현실을 외면하는 그러한 문제들로 인하여 많은 이단이 발생하고요, 교회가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가지고 있는 전반적인 내용이고요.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사도 바울이 쓰게 되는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느 교회보다도 사도 바울이 사랑을 가지고 세우고 또한 섬겼던 그러한 데살로니가 교회이기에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가장 먼저 편지로 기록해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요, 교회의 상황에 대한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지고 있는 재림에 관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그리고 교회가 가지고 있는 환난과 박해 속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권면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가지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바른 종말론이 무엇인지, 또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올바른 생활의 모습이 어떤 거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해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믿음에 굳게 서도록 신자들에게 용기와 힘을 북돋아 주고 있는 것이고요. 둘째는 재림에 선행되어야 할 사건들이 아직 성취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면서 주님의 날이 임했다는 잘못된 생각을 정정시켜주고 있고, 또 하나는 규모 없이 난잡한 생활에 대해서 애정이 넘치는 엄한 훈계로 교회를 충고하고 있는 것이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가지고 있는 내용이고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너무나 재림에 대해서, 종말에 대해서 심취하고 몰두하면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성도들이 가야 할 길, 성도들이 걸어가야 할 아름다운 믿음과 신앙의 모습을 간직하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바른 종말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른 믿음, 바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언제 오시든지 어느 때 오시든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현실을 도피하고요, 나의 환경을 비관하고 할 때에 재림에 도취하고 종말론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른 성도의 모습은 어떠한 상황, 어떠한 환경, 어떠한 시간, 어떠한 여건 가운데서도 바른 믿음과 바른 신앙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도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믿음과 신앙을 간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처음 기록해 놓은 서신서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요, 이 문제는 사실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왜요? 아직 주님께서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도 종말론에 관한 문제, 주님의 재림에 관한 문제는 아직도 우리 주위에서 얼마나 만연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묵상하는 두 가지의 키포인트는 모든 것 잊어버리셔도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림의 시기를 분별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가 아니라 주님께서 오시는 그 시간. 그러나 재림의 때와 시기가 어느 때쯤에 와 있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에 재림의 시기에 대해 깨어 있어야 하고 알 건 반드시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재림에 합당한 삶을 준비하라. 너무나도 재림에 얽매여 현실을 도피한다든지 우리의 삶을 포기한다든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나아가야 할 아름다운 믿음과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림의 시기를 분별하고 깨어 있었는데 재림에 합당한 삶을 준비하지 않는 것보다는 재림의 시기 분별은 좀 부족하더라도 재림에 합당한 삶을 힘써 준비하는 것이 훨씬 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 가지 모두 깨어서 준비한다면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교훈이요, 우리가 알고 이루어 나가야 할 아름다운 믿음과 신앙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주고 있는 이 권면의 말씀, 뭐 그 어느 것 하나, 어느 서신서 하나 오늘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연관되어지지 않는 것이 없지만, 특별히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말씀은 종말론으로 인하여 또 재림으로 인하여 혼탁한 이 세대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귀한 교훈의 말씀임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